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채야. 아이고 누구예요?
산타.
재현아 가까이 가야지.
일로 와. 어 이제 안 울어요? 아이고 우리 채야. 채연이 일로 와.
얼른 선물 안 주면 어떡해.
아이고 쟤도 많이 컸네 1년 사이에. 아이고 우리 채연아.
1년이 뭐야?
채연아.
엄마?
아이고.
산타 할아버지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오셨지?
우와 이거 누가 또 사줬어요?
물어봐.
음, 음, 이모, 이거 이모가요.
몰라요? 무슨 이모가
이거 이모인 거예요. 저기 이모가.
어 그래요? 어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 선물은 안 줘도 되겠네?
음.
산타 할아버지 대신 다른 이모가 줬으니까 이 선물은 다른 착한 친구들한테 줄까요?
음.
아이고
어! 어 간다. 간다 간다. 안 싸울게.
착한 아이한테 줘야 되는데 선물은 싸우면 안 되지?
네.
아이고 산타 할아버지 갈게요.
안 돼요.
내년에 내년에
안 돼요.
채연아 예쁘게 바른 자세로 산타 할아버지.
울지 말고 싸우지 말고 알았죠?
뭐라고?
예쁘게 바르 바르게 얘기해야지 산타 할아버지한테.
그러면 그러면 내년에 올게요.
네.
내년 크리스마스 때 봐요.
안 돼요. 안 돼요.
안녕.
안 돼요. 안 돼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떡해 주작하면 어떡해 빨리 말 잘 들을게요. 왜.
말 잘 들을게요.
잘 들을게요.
그럼 제야 말 올 한 해 동안 엄마 말 잘 들었어요?
네.
저, 어, 코, 길, 코 길어지는 거 아니야?
제가 산타 할아버지가 어제 다 봤는데 어제도 아빠한테 혼나고 어? 어제 잠 안 자서 엄마한테 또 혼났죠? 산타 할아버지는 다 보고 있어요 이렇게 말 잘 들을 거예요 이제부터?
네.
오늘부터라도 말 잘 들을 거예요?
네.
자
선물 뭐 갖고 싶었는지 얘기해야지.
저는 안더인 거라 우더인 거라니 구두라인 거예요.
미미 핸드백이요.
미미 핸드백이요.
뭐라? 아, 아, 이게 누굴 걸까요?
큰 게 누굴 거지?
채요.
헉, 치아 건가? 치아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야지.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떤 선물이 갖고 싶었어요? 우리 제, 제아는.
저는 안다이라 우다리인 거라 구두라인 거라
미미 핸드백이요.
자, 그럼 이게 미미 핸드백일까요?
왜?
자, 어, 착한 어린이한테 잘 주는 선물인데 엄마 아빠만 안 주는데 왜 사, 선물 못 받겠네?
음, 싫어요.
어, 왜 싫어요?
음, 음, 받을 거예요.
어, 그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야 돼요.
근데 잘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아니,
그럼 잘 들을 거예요?
네.
앞으로 잘 들을게요. 예.
어떻게 잘 들을 거예요?
앞으로, 음, 엄마가, 엄마, 아빠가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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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말 잘 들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알았어요. 그럼 산타 할아버지가 이번에 진짜 이거 한 번만 믿고 이거 주는 거예요?
네.
자,
감사합니다.
자 우리 채아 다 보고 있다고 했어요.
아, 채아 방금 코 파서 코피 났어요.
어휴, 채아는 진짜 못 바뀌었네.
음,
말도 안 듣고 싸우고 맨날 어? 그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엄마 아빠 말 다 들어야 돼요.
어떻게 잘 들어야 돼요?
엄마 아빠 하고 말 이끌어 가야 돼요.
뭐라고요?
엄마 아빠 하고 이끌어 가야 돼요.
뭘 하고 있으면 가야 돼요?
음, 컴퓨터가 안 하고 맨날 맨날 엄마 아빠는 어디 안방에 자고 저도 우리 아 우리도 자고 안방에서 음 엄마 아빠도 자요.
채아는 밤에 시도 싼다던데 이불에 시, 시도 싼다고 하던데 어떡하지? 이거
치더러 치어요.
그리고 맨날 자다가 깨가지고 엄마 아빠 침대에 올라가고 그럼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근데 왜 맨날 그렇게 하지? 다음부터 안 그럴 거예요?
네.
오늘부터 혼자 잘 수 있어요? 밑에서?
네.
자, 산타 할아버지 약속하자. 자, 도장 꾹. 말 잘 듣고 안, 밤에 자면서 오줌도 안 싸고 마, 밑에서 자는 거예요.
네.
자, 갖고 싶은 게 맞나 한번 확인해보고 우리 채연이도 약속가 약속해야지. 엄마 아빠 말 잘 듣기로. 오. 아, 안녕하세요. 자, 코로나 안녕.
코로나 안녕.
제발 좀 가라.
아요.
이제 규린 규린이 집에 가야 되는데 규린이 집- 규린이 착해요?
네.
어떻게 착해요?
근데 주은이 언니 집은 음, 놀이터 집이에요.
어떻게 착한지는 몰라요.
아, 그 놀이터 집이에요. 어이구.
이집 놀이터요.
어, 그래요?
네.
아이고, 그 산타 할아버지가 거기로 날아갈게요.
네.
자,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해줘.
메리 크리스마스.
크게 해야지.
산타 할아버지 사랑해요 해야지.
표정.
안녕.
깨?
어.
어, 테이프가 왜 붙어 있어?
원하던 게 맞나 한번 봐봐.
아까처럼 이것처럼?
어.
아니야.
원하는 거 아니야?
봐봐. 맞아. 맞아? 응, 맞아, 나. 봐봐. 잠깐만. 이 핸드폰 맞는 걸 보여줄게.
미민들 맞아? 어떡해. 산타 할아버지가 진짜 사다 주셨어?
응.
대박.
전화도 할 수 있대. 반지 색깔이 다 다르네.